가서 Up and down 현상을 2 bedroom 이상의 에 들어올 콘도 지금는 에이전트들 언제나 아니에요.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signing 하는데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집.
네, 안녕하세요. 키팍입니다. 또 오랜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오늘은 바로 본론으로 뛰어 들어가 볼까요? 제가 오늘 고객님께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 이유는 바로 개발 비용, 콘도 분양 받으시고 나중에 등기하실 때 나오는 개발 비용에 대해서 최대한 많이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제가 다른 realtor 분들과 조금 차별화된 부분이 있다면은 아마도 콘도를 분양을 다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계약서를 변호사에게 전달을 해서 검토를 받는 것을 고객님께 무료로 서비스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를 팔로우 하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제가 예전에 콘도를 분양받았을 때 변호사 검토를 받지 않아서, 계약서를 검토받지 않아서 쓸데없이 돈을 추가적으로 많이 낸 부분이 있어갖고 그게 너무 뼈아프게 다가와서 제가 저한테 이제 분양 받으시는 분들께는 변호사 리뷰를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키팍이만의 서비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일단 기본적으로 개발 비용이라는 것은 분양을 받으시고 4, 5년이 지난 후에 등기가 나오시는 시점에서 개발사에서 고객님께 유닛이 등기가 넘어오는 순간에 분양받은 도시, 시에서 부과를 하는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closing 하실 때 가장 크게 들어가는 비용 첫 번째가 Land Transfer Tax, 양도세. 두 번째가 이제 Development Charges. Development Charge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우리가 콘도 분양 받을 때는 Development Charges capped at 뭐 12,000불, 15,000불 이런 식으로 이제 홍보가 되는데 사실은 그게 어떤 종류의 개발 비용이 포함된 건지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그거는 계약서를 받으셔갖고 변호사 검토를 받을 때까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이 개발 비용에는 도시 개발비, 공원 조성비, Public Art Levy, 교통세, 교육세 하고 이거 외에 짜잘짜잘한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것들을 많은 개발사들이 한 가지만 캡을 해놓고서 개발 비용이 캡이 되어 있다라고 홍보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봤을 땐 거의 한 8, 90%가 이렇게 홍보를 하고 나중에 이제 등기 나올 때 갑자기 폭탄을 맞으시는 경우가 한 8, 90%가 되거든요. 따라서 변호사 검토를 통해서 이 5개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분들도 모든 게 캡이 씌워져 있는지 여부를 확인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예전에 분양받은 콘도를 예제로 삼아갖고 고객님께 한번 개발 비용이 얼만큼 나올 수가 있는지 같이 검토를 해보도록 해요. 제가 받은 콘도는 일단은 79만 2,800불이었어요. 한 80만 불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parking 포함해서 80만 불. 그 당시에 제가 closing 하는데 든 모든 비용은 총 계산을 해보니까 대략 한 5만 불이 나왔어요.
굉장히 많은 금액이죠. 5만 불이 적은 돈은 아닌데 그 5만 불에 포함된 게 무엇인지 저하고 하나하나 검토를 해볼게요. 일단은 가장 큰 부분은 말씀을 드렸듯이 온타리오 Land Transfer Tax, 여기 보시면은 온타리오 Land Transfer Tax가 온타리오 부분이 있고 토론토 부분이 있죠. 11,000불 정도. 그래서 22,000불 정도가 일단 Land Transfer Tax로 양도세로 나가게 돼 있어요. 요 금액이 고객님 어디서 확인을 할 수가 있냐면요. Land Transfer Tax를 계산해주는 계산기가 다 온라인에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인터넷 들어가셔갖고 Land Transfer Tax 온타리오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은 여기 바로 첫 번째 Land Transfer Tax Calculator가 이렇게 딱 나옵니다. 그래서 80만 불 치시고 location에 따라서 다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이 location을 잘 이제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토론토에서 80만 불짜리 받으시면 총 2만 5천 불을 내셔야 되고, 예를 들어서 이거를 뭐 반으로 바꾸셨다. 뭐 온타리오 반으로 하면은 municipal portion이 없어져 갖고 12,000불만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에 들어오셔갖고 여기서 land transfer tax가 얼만큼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스텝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비용이 엄청 많아요. 여기 보시다시피 Agreed Sale Price 79만 2,800불. 그 다음에 이 79만 2,800불에는 사실은 이 HST 포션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HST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그리고 HST 리베이트도 이렇게 24,000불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유닛 가격은 실질적으로 72만 불인데 저희가 가격표에서 보는 가격은 79만 불인 거예요. 여기 79만 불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냈던 deposit 그리고 빠짜짜짜짜짜 해갖고 개발 비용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요. 이 내용을 전반적으로 보시면 짜잘짜잘한 내용이 굉장히 많은데 큼직큼직한 것만 보면은 여기에 또 포함되는 내용 중에 하나가 Realty Tax Paid by Vendor. 그러니까 이게 개발사가 2020년도에 자기가 미리 낼 재산세를 미리 계산을 해갖고 저희가 closing 때 내야 되는 경우가 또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재산세가 지금 2020년도에 8,769불이 나온다고 계산을 했고, 요거를 개발사가 미리 내주는 거고 저는 이제 개발사한테 closing 할 때 내는 거죠. 그리고 2019년도에는 요만큼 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제 water, electric, meter installation 해서 한 1,000불 정도 들어가고요. Development charge and education charge. 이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개발 비용입니다. Development charge and education charge, 저는 이 당시에 15,800불, 한 16,000불 정도 냈고, 그 다음에 Park Levy Municipal Charges 이게 14,000불이 냈거든요. 요거 둘 다 제가 이 개발사에서 변호사 검토를 받지 않아서 캡을 받지 못한 내용입니다. 따라서 저는 이 개발 비용을 28,000불까지 낸 거예요. 요게 다 캡이 되어 있었으면 한 10,000불 요 정도만 내도 되는 거였는데 28,000불, 29,000불 내면서 큰 손해를 보았죠. 이게 변호사 검토를 받지 않는 나중에 지불하는 대가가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개발 비용이 다 캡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거나 아니면 저한테 분양을 받으시면은 제가 이런 부분 캡이 씌워져 있는지 안 씌워져 있는지 확인도 하고 추가적으로 캡을 어떻게 제공을 할 수 있는지도 개발사하고 분양사하고 조율을 해드릴 수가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그렇게 해서 총 79만 불에 받은 유닛이 여기 보시면은 68만, 아, 86만 5천 불, 그래서 한 6만 5천 불이 추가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분양받은 것에 대한 이야기고요. 다른 이제 최근에 분양된 콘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최근에 이제 8 컴버랜드라고 제가 10%만 deposit하고 분양받을 수 있는 콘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8 컴버랜드 같은 경우 이제 변호사 리뷰를 받으면 이렇게 서류를 하나 전달을 해줘요. 이 서류 안에 보면은 여러 가지 내용이 들어있는데, 뭐 closing date 언제고, 뭐 얼마를 내야 되고, 막 이런 interim occupancy 무엇을 하셔야 되고, 뭐 무엇을 무엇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린 서류를 주는데, 여기 보시면 개발 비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추가 클로징 추가 정산 비용 해갖고 클로징 추가 정산 비용은 뭐 정확한 액수를 예상하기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내는 게 아니라 등기, 미래에 나오는 등기가 나오는 시점에서 시가 부과하는 금액을 내야 하기 때문에 예상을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지금부터 4, 5년 후에 어떻게 세상이 변할지도 모르고 시에서 얼마를 더 부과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변호사분들도 등기할 때 금액이 얼만큼 나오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최소 2만 불에서 2만 5천 불이 부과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Ontario Land Transfer Tax가 또 추가 부과됩니다 라고 말씀이 나오고요. 변호사 검토를 받아본 결과 8 컴버랜드는 Section 35A, 35P, 35Q에 나와 있는 도시개발비, 공원조성비, park levy, 교통세, 그리고 교육세 이런 것들이 15,000불에서 3만 불이 나올 수가 있는데 7,500불 캡 그리고 7,800불 캡 해갖고 총 15,300불의 캡을 받아냈기 때문에 모든 개발 비용이 3만 불, 제가 맞은 3만 불이 29,000불, 3만 불이 아니라 15,000불이면은 깔끔하게 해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15,000불을 세이브를 할 수가 있는 매우 좋은 기회죠. 이런 것들을 다 하나하나 확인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뭐 수도, 전기, 가스, 유틸리티 설치 비용 1,800불, 뭐 Tarion warranty 가입비 1,000에서 1,500불 이런 것이 있다고 그 변호사 분께서 다 확인을 해서 고객님께 안내를 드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혹시라도 캡이 안 돼 있는 다른 콘도들이 있을까요? 거의 한 80에서 90%의 콘도가 이렇게 캡을 안 씌워주는데 가장 최근에 분양받은 콘도 중에서는 콘도가 그런 예 중에 하나인데요. 리뷰된 내용을 받으면은 여기서는 정확한 액수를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2만에서 2만 5천 불이 될 수 있습니다. 섹션 14I와 14J에 나와 있는 도시개발비, 공원조성비, 교통세, 교육세 같은 게 적게는 만원하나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계약서에는 도시개발비에만 캡이 적용되도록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보셨죠? 도시개발비에만 캡이 적용되도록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80에서 90%의 개발사가 하는 꼼수예요. 요거에 왜냐하면은 보통 소비자들은 이런 걸 확인을 하지 않거든요. 전문가들만 이걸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확인을 해본 결과 변호사의 추천은 공원 조성비, 교육세, 그리고 교통세, 그리고 교육세들은 제한이 되어 있지 않으니 이것을 캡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고, 이 변호사가 좋은 거는 마지막에 이렇게 제가 제안드리는 amendment는 뭐 이뜨뜨뜨 하고 현재 14I하고 14J에 나와 있는 교육비를 17,000불로 제한을 해달라는 요구입니다. 이렇게 amendment를 써줘요. 그럼 저는 이 amendment를 가지고 개발사에 다시 가갖고 우리 클라이언트는 변호사 검토를 받아보니까 이 교육비, 이 개발 비용을 캡을 씌워주기를 원한다 라고 요청을 했고, 그럼 거기서 얘네들이 이렇게 답장을 줍니다. On behalf of and with the authority of the vendor, 14I는 7,500불에 14J는 또 7,500불에 해서 총 15,000불에 캡을 씌워주겠습니다 라고 결과적으로는 개발사가 고객님께 추가 혜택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없으면 나중에 고객님께서 폭탄을 얼만큼 맞으실지 모르기 때문에 요걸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말 내용이 많죠. 결과적으로 한마디로 정리를 드리면은 이렇게 계약서를 검토를 받아갖고 개발 비용이 모두 다 캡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시는 게 현명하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이유도 결과적으로는 고객님께 최대한 많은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콘도 분양받을 때 그냥 단가만 보고 가격을 비교할 때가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는 콘도가 72만, one bed가 72만 불인데 딴 데는 one bed가 뭐 한 65만 불이다. 그러면 뭐 마치 65만 불짜리가 훨씬 더 저렴해 보일 수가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개발 비용이 다 캡이 되어 있고 아직 개발 비용을 제로로 해놓고 72만 불로 하는 거하고 개발 비용 하나도 캡 안 해놓고 65만 불로 하는 거하고 실질적으로 고객님께서 나중에 등기가 나오실 때는 closing fee까지 다 합쳐서 유닛 가격을 계산을 해보시면은 똑같은 금액이 될 수가 있어요. 따라서 고객님께서 지금 분양 콘도를 쇼핑을 하실 때 단순히 65만 불짜리, 75만 불짜리 이렇게 비교를 하는 것은 큰 의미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저희는 결과적으로 등기가 날 때 내는 금액이 총 유닛 가격이 되는 거거든요. 이해하셨나요? 따라서 콘도 쇼핑하실 때 단순히 단가로만 비교를 하시면은 고객님께서 놓치시는 부분들이 분명히 어딘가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단가로만 쇼핑을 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다 이제 검토를 하셔서 쇼핑을 하시거나 아니면 전문가인 저한테 맡겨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좋은 유닛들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랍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메일 구독을 하시면은 언제든지 좋은 good deal을 제가 이메일로 항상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Good deal들은 모두 이메일로 나가고 있으니 참고하시고 이메일 구독도 한번 고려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정리드리겠습니다. 개발비용 완전 정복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키팍이었습니다.